안녕하십니까. 시쓰기의 참고서 역할을 하는 축구 공부 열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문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주 매화락이요 개행 죽엽성이라. 구주 개구자 달릴 주자, 예, 그 다음에 매화매자 꽃화자 떨어질 낙자, 개가 달리고 매화꽃이 떨어지고. 자, 예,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됐는가 한번 봅시다. 개가 달린다. 개라는 주어와 달린다는 동사로서 한 문장을 이루고 있죠. 그 다음 매화, 여기는 두 개의 글자가 주어 역할을 합니다. 매화, 매화라는 주어와 락, 떨어질 낙자. 그러니까 매화가 꽃이 떨어진다. 두 개의 문장이 결합되어서 한 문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확연하게 나타나 있죠. 예. 그 다음에 개행 죽엽성효 닭개자 단일행자, 닭이 다니고, 그 다음에 죽엽성이요, 죽은 대죽자 잎, 잎엽자죠. 그러니까 대나무 잎이란 말이에요. 대나무 잎이 두겹 성이요, 이루다, 그 말은 이룰 성자는 무성하다, 대나무 잎이 무성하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예, 연결돼 가지고 하나의 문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닭개자 단일행자 해가지고 닭이 다닌다, 주어 동사. 죽엽 두 글자가 주어가 되고 성이 동사로 해서 대나무 잎이 무성하다. 그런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봅시다. 예, 그 다음 문장은 또 구조가 달라요. 예, 죽순 황도각이요 궐화 소화권이라. 예, 죽순 대죽자 죽순 순자요. 대나무에 그 죽순이 있죠. 자랄 때. 예, 죽순 이거 명사지요. 그런데 두자, 그 다음에 석자를 또 끊어서 봅시다. 황, 누를 황자, 그 다음에 이 독자는 송아지 독자입니다. 송아지 있죠? 소 어린 소. 그래서 황독, 누런 소. 그 다음에 뿔각자가 나와요. 누런 소 뿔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동사가 없어요. 앞에도 명사고 그 다음 이 세 개도 하나 명사구 같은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명사와 명사로만 돼 있어요. 동사가 없습니다. 사실 완전한 문장은 주어 동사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동사가 없죠. 그러지만 시에서는 이것이 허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동사를 우리가 만들어 넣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이게 서로 같은 것을 해놨죠. 그러니까 같다는 말을 넣어놔야 돼요. 그래서 죽순은 노란 송아지 뿔과 같고, 이게 같다는 말을 동사가 없으니까 여기서 해석을 할 때 넣어주면 완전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도 봅시다.
궐, 이 궐자가 좀 어려운 골자인데 고사리 골자입니다. 고사리. 궐아, 싹아. 고사리 싹이라는 얘기예요. 고사리 순. 응? 궐아, 소아권이요. 소아라는 것은 어린아이를 소아라고 그러지요. 소아라는 명사, 권, 여긴 주먹권. 자, 여기도 명사와 명사뿐입니다. 고사, 고사리 순과 소아권, 소, 어린아이 주먹. 그리고 고사리 순이 어린아이 주먹 같지요. 그러니까 여기도 같다라는 뜻의 동사를 여기다 넣어주면, 넣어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동사가 없을 때는 이 오원의 시에서는 다섯 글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 표현을 못하니까 동사를 생략을 했습니다. 그게 동사를 넣어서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고사리 순은 어린아이 주먹 같다. 자, 그러니까 앞에 두 구하고 뒤에 두 구하고 서로 문장 구조가 다르니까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참작을 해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 예, 이것이 우리가 시를 익히면서 해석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럼 훈음을 익혀봅시다. 개구 달릴주 매화매 꽃화 떨어질락 닭개 갈행 대죽임엽이룰성 대죽 죽순순 누룰황 송아지 독불각 고사리궐사가 작을 소아이야 주먹권. 자, 마지막으로 성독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구주 매화락이요 개가 달리니 매화꽃이 떨어지고 개행 죽엽성이라 닭이 다니는 곳에는 대나뭇잎이 무생, 무성하다. 죽순 황도각이요 죽순은 노란 송아지 뿔과 같고, 같고라는 해석을 해줍니다. 예, 고라 소아권이라 고사리 수는 어린아이의 주먹 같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